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일 기부터 시작해 현재 사 기에 활동하고 있는 학교 내 예술동아리 위캔두입니다. 저희가 이번 회의를 통해 결정한 곡은 데이식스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입니다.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는 모든 인연의 본격적인 시작 지점에서 상대방에게 말해주는 자-, 희망과 자신감을 표현한 노래입니다. 저희도 앞으로의 모든 인연을 자신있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이 곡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우동소 참여를 통해 맺게 되는 모든 인연도 기대하며 열심히 연주해 보겠습니다.
차라리 흘러가요. 모두 높은 곳으로 날아올라 저 하늘 같은 달이 될래요. 깊은 밤 아무 걱정도 하지 않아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E I O E I O This is our day. E I O E I O our day.